안녕하세요, 놀부입니다. 오늘 산행지는 우리나라 삼 대 철쭉 군락지 중에 한 곳인 합천 황매산입니다. 태백산맥의 마지막 준봉으로 높이는 천백십삼 미터이며 봄 철쭉과 가을 억새가 아름다운 가야산과 함께 합천을 대표하는 산입니다. 지난번 일림산과 추암산처럼 철쭉이 양탄자처럼 펼쳐져 있는 아름다운 황매산, 함께 올라보겠습니다. 오늘 산행 코스는 장박리 떡갈재에서 시작해서 너배기 쉼터까지는 약 일 점 팔 킬로미터, 정상까지는 약 삼 점 오 킬로미터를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완만하게 올라갑니다. 정상에서 베틀봉을 지나고 철쭉군락지를 감상한 뒤에 모산재와 순결바위를 거쳐 덕만 주차장으로 하산했습니다. 이동 거리는 약 십이 킬로미터였으며 산행 시간은 보통 다섯 시간이 소요됩니다. 대중교통은 산청터미널에서 시내버스로 신촌마을이나 장박마을까지 이동해서 산행할 수 있습니다. 오월은 푸름이죠. 산 전체가 눈부신 초록으로 가득합니다. 떡갈재에서 정상까지는 약 삼 점 오 킬로미터의 오르막이 이어집니다. 경사도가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산을 오르는 곳에 쉬운 곳은 하나도 없습니다. 더구나 저는 하루 전날 조금 힘든 산행을 해서 그런지 시원한 바람에도 땀이 흐릅니다. 초록숲을 삼십 분 정도 올라갔을 때 철쭉이 보이기 시작하고 몸도 조금씩 풀리면서 황매산을 제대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.
이곳은 좁고 위험해서 최근에 아래쪽에 새로운 정상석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저희는 기다릴 자신이 없어서 그냥 이런 곳에서 즐기다가 내려갑니다. 수만 평의 황매평전과 아래쪽으로 활짝 핀 철쭉군락이 보입니다. 능선을 중심으로 동쪽에는 두 곳의 캠핑장과 황매산 수목원이 있고 서쪽에도 오토 캠핑장과 영화 주제공원이 있습니다. 다만 철쭉군락은 베틀봉을 중심으로 해서 모산재까지 이어지는 동쪽 지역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날씨는 가끔 빗방울이 떨어지기도 하고 해가 반짝반짝 하다가도 갑자기 바람이 세게 불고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파란 하늘이 열리기가 무한 반복되었는데요. 날씨에 민감한 녀석들이라 정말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하는 건지 때에 맞춰서 꽃 피우는 일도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
베틀봉에 도착합니다. 이곳부터 모산재까지 그야말로 분홍 양탄자 같은 싱싱한 철쭉의 향연이 펼쳐집니다. 끝없이 이어지는 철쭉 화원 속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.